구십칠 년 시월에 곡식을 먹기 시작했고 구십팔 년 시월 달쯤 찬물 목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트를 한꺼번에 주지 않고 차츰차츰 주셨는데 그렇게 나왔고요. 구십팔 년 십이월에 밖에 자는 그런, 밖에 자야 좋다. 사람은 밖에 자야 된다. 그 얘기가 이제 원장님 위해서 또 나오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그 이유도 모르고 뭐 왜 좋은지도 모르고 따라 해보자 해서 따라 했는데 정말 십이월 달에 눈이 오는데 잠을 자기 시작했는데 너무 환상이었어요. 왜 그랬냐면 곡식을 일 년 동안 먹으면서 방 안에 잤던 거예요. 막 속에 열은 나지, 답답하지, 찬 공기는 필요하지. 그때에 바로 나가니까 막 눈이 와도 좋고 저희는 막 환상적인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온 게 거의 십육 년, 십칠 년을 밖에 자는 생활이 우리가 해왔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밖에 자는 동안에 제가 십이 년을 밖에 자고 그 다음에는 불행하게도 밖에 잘 수 없는 여건이 됐어요. 잘 수가 없어서 한 오 년을 안에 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은 그때 밖에 잤을 때 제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어요. 아, 밖에 잘 때 처음에는 이렇게 평상에서 잤어요. 평상에서 잘 때는 너무 추워가지고 양털 카바를 깔고 뭐 담요를 두껍게 깔고 엄청난 이불을 필요했거든요. 근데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우리 원장님께서 바닥에 자야 된다고. 또 바닥에 자기 시작했는데 양털도 필요 없고 요도 많이 필요 없고 이상한 그 땅에서 올라오는 지기가 따뜻해가지고 정말 그런 이상한 경험도 했는데 그때부터 치료가 그 땅을 띄고 잘 때는요 치료가 별로 안 됐어요. 그냥 공기만 좀 좋고 그랬는데 땅 바닥에 몸을 댈 때부터 엄청난 치료가 오고 어, 어, 그런 변화를 받는데 제가 그때 정신병을 앓고 있는 진아라는 아가씨를 같이 데리고 살았었어요. 걔가 날마다 도망가고 매일 걔를 찾고 가방 싸고 원지로 도망가고 그렇게 걔가 힘들었는데 바닥에 자면서부터 걔가 안정이 되고 도망가질 않아요. 차분해지고 그래서 엄청난 그런 걔 변화를 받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바닥에 자면서부터 뭘 경험했냐면 저는 땅바닥이 제 의사예요. 머리가 아프면 땅바닥에 머리 대면 머리가 싹 나고 소화가 안 되면 바닥에 탁 너무 소화가 싹 내려가 소화가 잘 되고 생리통이 있으면 또 바닥에 탁 엎드리면 생리통이 싹 없어지고 피곤하면은 땅에 누워서 십 분 탁 자고 나면 피곤이 싹 풀리고 아주 저는 마약 같았습니다. 아주 이게 무슨 그 요술방망이 같을 정도로 땅의 그 기운을 맛보고 제가 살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제일 문제가 뭐였냐면 너무 기운이 없고 살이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살도 찌더라고요. 살도 찌고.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제가 가장 큰 문제가 추위를 타는 거였어요. 정말 무서울 정도로 추위를 타고 세상에 살 수가 없어서 한여름에도 내복에다 세타를 입고 장갑을 끼고 한여름에도 뜨거운 방에 쩔쩔 끓는 그런 온돌방에 자야 되고 정말 그 비참한 생활 속에서 있었는데 그렇게 곡식 두 끼 먹고 땅에다 딱 잠을 대고 자면서부터 그런 추위가 없어지기 시작했고 어, 하여튼 그 전에 찬물 목욕을 했지만 그렇게 하면서 삼 년 만에 추위는 완전히 해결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평생 이렇게 살 줄 알고 제가 짧은 소매, 짧은 티사스, 짧은 치마를 다 몇 박스 사서 다 남 나눠줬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다시 사게 됐고 이제 그때 저희가 이제 차를 한 대 샀는데 남편한테 사정을 했어요. 여보, 제발 에어컨 없는 차를 사자고. 난 에어컨 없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제가 몸이 더워지고 추위를 이기고 나니까 에어컨 없는 차를 타보니까 정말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너무 미안한 거예요. 남편한테 너무 남편을 고생시킨 것 같아서 빨리 에어컨 들라고 헌 거 하나 넣어서 바로 넣었어요. 그래서 넣어서 그때부터 이제 에어컨 틀고 살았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십 년이 넘도록 볶음곡식을 저도 손수 볶았어요. 근데 저도 몸이 약했는데 도저히 볶을 수 없었는데 그 땅 기운 힘으로 그걸 볶았던 것 같아요. 낮에 곡식을 볶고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가스냄새 죽겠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임벌동 그 높은 산에 물, 흐르는 물, 땅 이게 막 연상이 되면서 그걸 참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아무리 피곤해도 힘들어도 자고 나면 내가 새로 태어난 느낌 있죠. 새로 이렇게 거듭나고 새로 지음받은 그런 느낌으로 산에서 항상 내려왔어요. 근데 제가 정말 다행히도 제가 자는 장소는 오백 미터 상봉에 있는 그 잣나무가 육만 주나 되는 산속에서 잠을 잤어요. 정말 효과는 너무 좋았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신비한 땅의 효과를 뭐라고 내가, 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런 거였어요. 엄마가 임신을 했는데 태아가 있, 있어요. 근데 태아와 엄마 사이에는 탯줄이라는 연결선이 있습니다. 근데 탯줄이 잘못돼서 흐름이 막히거나 탯줄이 잘라버린다면 그 태아는 죽겠죠. 저는 그런 걸 느꼈어요. 아, 땅은 내 어머니고 나는 태아다. 근데 내가 땅에서 떠나면 탯줄이 잘라지는 것처럼 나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 그런 걸로 정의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좋은 땅이었고 땅의 기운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땅을 놔두고 저는 불행하게도 밖에 잘 수 없는 형편에 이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오 년을 못 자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몸이 약해졌고 환자가 됐고 정말 제 기력이 쇠해졌고 땅에서 끊어진 다음에 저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다행히 작년 시월 달에 은이 나와가지고 그 은의 기운으로 저희 집에 고압선이 흐르잖아요. 그것도 이겨내고 밖에 앉아도 조금 살만하고 좀 숨쉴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어, 살아왔고, 또 여러분 다 알다시피 우리 모두가 은과 놋의 경험을 다 했는데 정말 엄청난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렇게 지난 지가 지금 벌써 일 년이 됐네요. 그죠? 일 년이 됐는데 저는 정말 신기한 게 뭐가 하나 새로운 게 나오면 너무 좋아요. 근데 왜 시간이 가면은 그게 왜 또 효과가 없는 건 아닌데 우리는 한계를 만나요. 예를 들면 우리 이창훈 자매님도 은차하기 전에는 그랬어요. 나는 겨울에 삼 일 이상 일을 못하겠다. 나는 몸이 약하다. 그랬는데 은을 차시고는 닷새, 엿새 계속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열 달 지나니까 몸이 한계를 만나고 안 좋으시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은이 나오고 놋이 나왔지만 한계를 만났고 정말 아, 이런 몸으로 어떻게 살까, 그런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그냥 살긴 살지만 이런 힘으로는 참 안 되는데 그렇게 살고 있었죠. 근데 지난 팔월 말, 그러니까 구월 달 중순부터 이제 그 신기하고 신기한 어, 접지, 패드, 침낭이 나오게 됐어요. 정말 어떻게 해서 원장님을 통해서 이게 나왔는지 우리는 생각할수록 신기하기만 하고 정말 알 수가 없는 일인데 하여튼 나오게 됐습니다. 그 저는 처음에 경험해 보니까 좋은 줄도 모르겠고 해서 어, 별로 환영도 안 하고 했는데 제가 이제 두 달 동안 열심히 썼죠. 쓰면서 제가 이제 경험한 것들을 어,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 과거에 그 인벌동에서 땅과 접지, 아, 접지는 안 했지만 자면서 그런 느낀 경험들을 끊어, 오 년간 끊어졌다가 다시 이제 한 기구를 통해서 회복하는 그런 경험이잖아요. 이것이 왜 의미가 깊냐면 지금 많은 분들이 건강을 찾고 있지만 형편상 절대 밖에 잘 수가 없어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 밖에 자는 건 너무나 큰 특권입니다. 저까지도 귀에 좋은 땅이 있지만 전 잘 수가 없게 돼 있고 어, 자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구상의 모든 분들이 이렇게 밖에 잘 수 있는 여건이 아닌데 다 밖에만 자야 된다면 희망이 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렇게 좋은 어, 발견을 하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쓰기 시작했는데 어, 제가 이걸 쓰게 되면서 몸이 좋아지면서 이제 원장님과 왜 이런 것도 이렇게 효과를 보는지 좀 공부를 했고, 우리 모두가 강의도 많이 들으셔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막 이제 가장 쉽게 말하면 우리 모두가 다 전자파라는 그런 무서운 그 전기력, 사람을 파괴시키고 죽이고, 그죠? 그런 전기에 노출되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사회 모든 범죄가 거의 전자파 영향이 많아요. 음식도 있지만 전자파 영향, 파장의 영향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다 양이온이고 양전기인데 땅에는 마이너스 전기, 그 양전기를 해소시킬 수 있는 마이너스 전기의 보고라는 거예요. 아주 마이너스 전기 덩어리예요. 그러니까 땅과 딱 접지만 시키면 콘센트에 전기 꽂은 것처럼 마이너스 전기 우리 몸에 흐르면서 우리 몸에 있는 양전기를 다 제해주고 우리 몸이 회복이 되고 이제 그런 경험이죠. 그 외에도 어, 그 전자파만 없애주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파괴된 유전자, 우리 몸에 파괴된 세포, 독소, 무너진 그리고 우리 몸을 원래대로 회복시켜주는 원초적인 생명파장이 땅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전자파만 해결한다 생각하지 우리 몸의 형태장을 회복하고 유전자를 회복하는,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는 생명력 있는 파장이 들어오는 걸 잘 세상은 모르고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쓴 다음에 정말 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기뻐서 제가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었는데, 첫 번째 제 자신의 변화는 어, 제가 은과 물두멍과 녹극과 금과 이런 걸 다 했어도 힘이 없었어요, 사실. 근데 아, 이 침낭을 쓴 다음부터는요, 뭐 자고 나면 힘이 그냥 샘솟듯이 솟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하루에 일과를 할 때에 아, 좀 피곤하다, 쉬고 싶다, 누워야 되겠다, 아, 왜 이렇게 이 집에 일이 많지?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하지? 그런 마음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슬슬 자연스럽게 없어지면서 일감을 보면 보는 대로 일을 하게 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에 도움이 된 거는 또 뭐 그 구리 녹 물들인 걸 입었고 그것도 써봤고, 여러 가지 징 앞에서 음악을 들렸을 때 그 징소리의 힘이 또 굉장해요. 힘을 많이 줘요. 제가 그 징소리 들으면서 징, 징 앞에다 음악을 하루 종일 틀고 나서 이 폐가, 폐활량이 커지고 폐가 너무너무 편안해지고 엄청나게 산소량이 많이 들어온 걸 제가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어싱 침낭과 패드와 그런 것과 결합해서 우리가 힘이 점점 이렇게 생기는 걸 제가 경험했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가장 획기적인 것이 제 생애의 부정적인 생각들, 예를 들면 과거에 누가 나를 속삭인 거, 상처받은 거 우리가 남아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지워진다는 거. 그리고 이상하게 앞으로의 미래의 희망을 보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그게 말로 쉽게 되나요, 여러분? 우리가 교육은 받고 강의는 듣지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제 몸속에 이렇게 체질화 된다는 것을 제가 경험했어요. 그래서 아, 너무나 정말 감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옆에서 관찰한 결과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옆에는요, 직원이 두 분 있어요. 원장님, 원장님까지 세 분이 옆에서 가까이 지내고 있는데, 이제 가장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 권옥선 총무님, 어, 나이도 젊은 총무인데, 정말 제가 옆에서 보면은 전자파 그, 그 컴퓨터실에 들어가면요, 온갖 기계가 아주 닥지닥지 붙어 있어요. 저는 들어가면 열이 받쳐갖고 삼 초를 못 견뎌서 나와버리거든요. 근데 거기서 삼분의 이 이상을 타자를 치고 고객들을 관리하고 일하고 있어요. 제가 늘 마음이 아프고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건강한 체질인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맨날 그랬는데, 이 어싱 패드가 나오면서 다행히도 방석이 나왔어요. 벽에가 나왔고. 그 제가 하루는 이제 저도 이제 은을 찬 다음에 노트북을 좀 해요. 뭐 십 분이라도 좀 할 수 있어서 이제 했는데, 노트북 밑에다가 그 방석을 놓고 딱 노트북을 하니까 전자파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여기 엉덩이에다가는 또 방석 하나 깔고 두 개를 딱 놓고 이 노트북을 하는데 너무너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이게 전자파를 막아주는구나 해서 이제 제가 우리 옥선 씨한테 얘기를 했어요. 옥선군, 내가 해보니 이 방석이 너무 신기하다. 전자파가 안 나오니까 자네도 그 컴퓨터 모니터 밑에 방석을 깔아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발 밑에, 우리 발로 모든 신경이 다 흐르잖아요. 발을 통해서 전신으로 다 에너지가 흐르고 돌아가니까 발 밑에 하나 깔고 했는데, 엊그제 보니까 엉덩이 의자까지 깔았더라고요. 보니까 세 개를 깔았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모니터 밑에 이제 모니, 이게 이제 방석을 놓고 모니터 이렇게 올려놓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바닥에 하나 깔고, 네, 의자에다가 여기 힙 있는 곳에 하나 깔고, 세 개를 깔고 이제 하는데, 아, 우리 우선 씨가 얼굴이 밝아지고 얼굴이 짱짱해지고 얼굴색이 벌건 게 없어지고 점점 똑똑해지고 정말 그 업무 임하는 자세도 적극적이고 엄청난 변화가 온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또 뭘 했냐면, 그 하얀 내피 있죠. 우리 안자매가 왠지 하얀 내피를 구리녹으로 물을 들였어요. 파랗게 물들여서 그걸 선물을 해줬어요. 그 선물을 해주고 제가 또 벽에를 하나 줬어요. 그랬더니 우성군 하는 말이 벽에 비고 구리녹하고 자기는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 거기다 플러스 낮에도 전자파 안 받게 방석을 쓰고 하고 있고, 그래 놓으니까 사람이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성격으로 탄생된 것 같은 제가 느낌을 느껴서 내가 우리 그 총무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사실 이 자리에 내가 더 나오고 싶었던 거예요. 정말 너무 놀랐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좀 가정에 문제가 있어서 딸하고 통화를 오래 합니다. 전자파 저는요, 은차기 전에는 오 분도 못했어요. 십 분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핸드폰도 없이 살았는데 은차고 나서는 한 시간은 해요. 근데 두 시간, 세 시간 못하거든요. 근데 요즘엔 전, 전화할 일이 많아서 전화할 때는 아예 그 패드 있죠. 은사 패드 가서 딱 누워서 그냥 받고, 아니면 그 방석 같은 게 안고, 또 방석 전, 저 전화기 싸요. 싸갖고 하고, 그렇게 하면 세 시간에도 멀쩡한 거예요, 제가. 왜냐면 전화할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주 업무가 좀 바빠가지고 그런 경험을 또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전자파로 온 지구상이 허덕일 때에 이런 제품이 나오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정말 해결책이 나왔다는 게. 그리고 이제 또 한 사람은 우리 배자매인데 <laughs> 배자매하고 이제 이 년 이상 제가 일을 했잖아요. 이 년 반 이상 했는데 이 자매는 저보다 엄청 건강하고 정말 병도 없어요. 근데 무슨 병이 있는지 아세요? 아, 조금, 저하고 조금만 얘기하면요, 이게 피가 안 도니까 매일 몸을 틀어 이렇게 막, 막 이상하게 틀고 막 두드리고 여기 막 밟으라 그러고 여기 피 뽑으라 그러고 막 고개를 막 이렇게 하고 막 저하고 얘기를 하면 저는 그냥 가만히 하는데 아주 스트레칭을 매일 하려면서 몸을 풀어, 풀, 풀면은 아우, 인간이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이거 너무 이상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어떤 데 부항침 갔다가 피를 막 쫙 다 빼서 피를 막 빼고 막 멍이 진 대로 막 다니고, 아유, 막 무슨 얘기만 좀 하면 막 다리를 막 폈다가 굽혔다 하면서 인간이 <laughs> 하지 않을 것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그 어싱 침낭이 나온 다음부터 그게 싹 졸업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한 번도 안 하고, 전에는 저같이 그렇게 약한 사람한테 밟아달라는 거예요. 저보고 차라리 벼룩이 간을 빼먹지 어떻게 강집사한테 밟아달라고 하냐 그러면서 밟으래요. 그럼 또 기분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또 안 해줄 수가 없잖아요. 또 해주고 그랬는데, 아니 그걸 다 졸업하니까 제가 너무 편하고 <laughs> 보기도 좋고 또 힘이 펄펄 나고 요즘에 업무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곡식 플러스 어싱이, 어싱 패드 사업이 막 커지고 하니까 일이 우리가 업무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근데 우리는 불평 한마디 안 나와요. 너무 신나는 거야. 힘이 나니까. 그러니까 막 열심히 일하고 또 뭐 배자매도 뭐 컴퓨터 밑에 의자 아니 전화기 밑에 저기 벽에 하나 깔고 또 여기 히프다가 또 방석 하나 깔고 하니까 피곤도 안 하고 해가지고 저희 집은 정말 너무나 천국 같은 그런 분위기 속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소식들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뭐 곡식을 먹든 안 먹든 누구라도 전자파만은 좀 막아줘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어제는 전기장판을 요즘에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돈들이 없어서 또 몸이 약해서 차게 못, 못 주무세요. 약하게도 틀어야 되는데 전자파 때문에 몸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근데 은사 패드를 딱 대고 어, 전기장판을 켜고서 은사 패드 대지 않고 이게 재면은 막 천삼백까지 전자파가 막 나와요. 은사 패드를 딱 깔면은 완전 제로 딱 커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에 하나 우리 식구들 중에도 그 옥매트나 그다음에 전기장판을 졸업을 못하고 사는 사람도 있다면 패드 하나만 깔면은 앞으로 십 년은 전자파 없이 정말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지 않을까. 우리에게 엄청난 희소식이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그 제가 이런 것도 볼 때 여러분에게 소개드리고 또 우리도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다 싶었고요. 또 우리 옆에서 보는 원장님의 변화는 말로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제가 생략하겠고요. 그 다음에 고객들의 반응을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판매도 하다 보니 전화도 받고, 근데 아, 이 제품은 세상에서 처음 들어온 제품이에요. 저도 밖에 잠을 못 자서 한이 진 사람인데 이게 나오면서 바깥에다가 땅을, 땅, 그 어싱, 그 접지, 접지기를 받고 연, 구리를 연결시켜서 지금 꽂고 자거든요. 자는데 이제 제일 그 쉽게 경험한 고객 중에 두 부부가 있었어요. 한 남편은 곡식을 열심히 먹지 않아요. 그 부인은 우울증과 신경병이 있어서 좀 열심히 곡식 드시는 분인데 이걸 처음에 사자마자 패드하고 이걸 사가지고 남편이 삼 일을 썼어요. 써보니까 아, 뭐 느낌도 없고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다고 당신 써보라고 이제 부인에게 줬거든요. 그러니까 부인이 써보니까 첫날 밤에 완전히 꿈 같은 경험을 한 거예요. 그날 어떻게 이상하게 그분이 어떻게 어, 원치 않게 우리가 두 시까지 혹은 두 시 반까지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네 시까지 밥을 먹었대요. 늦게. 이제 자기는 막 오늘 난 죽었다. 어? 밤잠 못 잔다 이제 고민을 하고, 그런 날은 남편이 몇 시간을 만져야 된대요. 막 운동을 시키고 뭐 만져주고 배를 만지고 해야 되는데 그 패드하고 이불 덮고 밤에 잠을 잤는데 잠을 너무 잘 자고 소화가 다 되고 남편이 이제 안 만져도 될 만큼 편안하게 잠을 잤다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잘 때 늘 밤에 깬대요. 깨니까 잘 때 아, 오늘 또 깰 일 생각하면 잘 때 벌써 스트레스가 쌓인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은 하루에 다섯 여섯 번 잠을 깬다면 한 번만 깨고 잤고 하면서 어, 아주 첫날 밤에 바로 좋아졌다고 이제 그렇게 간증하는 걸 제가 들었고요. 그 외에도 이것이 좋아서 편안하게 잠을 자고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하고 뭐 잠을 덜 자도 피곤하지 않고 이런 말들 많이 들었고, 이제 엊그제 미국에서 한 가정이 주문을 해서 쓰고는 너무 좋아가지고 다섯 세트를 주문했어요. 사백만 원치를 했는데 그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 써보니 너무 좋더라. 어, 이렇게 좋은데 잘 사람들이 듣진 않는다. 그래서 우리, 우리 친구들끼리 다섯 대를 주문했다면서 자기가 가장 좋은 게 너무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잠이 잘 오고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지금요, 눈은요, 신경, 이 끝이 가장 이게 짧기 때문에 뭐랄까, 그 신경이 가장 이, 그 예민하게 가기 때문에 치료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그 눈이 좋아지는 것은 기적이거든요, 정말. 근데 저희 모두가 다 눈 좋아지는 경험 하시죠. 그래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반응들이 많지만은 제가 여기서 이제 끝내고요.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해요. 또 이제 두 가지 무리가 있더라고요. 한 분은 그래요. 아니, 왜 그 강집사는 뭐든지 하면 다 좋다는데 나는 왜 하나도 좋은지 모르겠다고. <laughs> 그런 분도 있고, 아, 나는 뭐 쓸 때나 안 쓸 때나 뭐 감각이 없다. 그런 분도 좀 덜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이유가 뭘까? 우리가 그걸 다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또 원장님과 상의하고 또 공부해본 결과 제가 정리를 했는데, 어, 첫째, 저녁을 먹는 사람은 좋긴 좋지만 느낌이 없고 그 감각을 모르는 거예요. 저녁 식사가 그걸 다 막아버리니까. 그 다음에 몸에 소금기나 미네랄, 볶음곡식 성분 이런 것들이 적을수록 공명이 안 일어나니까 치료가 좀 안 되겠죠. 그 접지, 은사 접지를 쓸지라도. 그 다음에 자극제를 먹는 분은 치료 효과가 없어요. 술이나 담배나 커피나 고추나 생강이나 그 외 약품이나 그런 것들을 먹는 분들은 그것이 이미 활동하기 때문에 이 은사 패드나 이런 것들이 주는 그 효과에 대해서 너무 미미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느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점검하시면 이 패드와 침낭의 효과를 더 이제 경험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가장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은과 금과 놋을 이렇게 다 지금 부착했는데 정말 이걸 쓰시고 효과가 없는 분들은요, 꼭 그걸 사용해 주세요. 금과 은과 놋을 몸에 부착해 주세요. 그리고 효과가 엄청나게 배가 되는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효과를 보시려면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은 내피를 구리녹을 꼭 물들여서 쓰시고요. 그 다음에 내피가 싫으신 분은 내복을 구리물로 물들여서 그렇게 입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또 이제 도움이 되는 것은 놋그릇에 물을 떠놓고 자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낮에나 밤에나 징 앞에다가 음악을 틀어놓고 생활을 하는 거, 또 징소리 들어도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우리가 어우러져 할 때에 이 침낭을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침낭을 보는 효과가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제가 보니까 정말 밖에 주무시는 분도 땅과 접지를 하는 걸 우리가 착각을 했어요. 근데 실은 접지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왜냐, 여름엔 좀 돼요. 근데 겨울에는 춥다고 전부 다 두꺼운 거 깔잖아요. 두꺼운 뭐 스티로폼도 깔고 해가지고 어, 땅과 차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나가 주무시는 분이라 할지라도 이 어싱 침낭이나 패드를 쓰시고 땅에다 그 접지를 받고 이렇게 쓰신다면 그 땅의 그 진정한 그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그 기운이 그제서야 흐르게 되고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에게 한계를 만날 때마다 놀라운 해결책을, 해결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원장님께서 이런 걸 다 개발해서 우리에게 쓸 수 있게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짜다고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쪼록 순종해서 이런 모든 복들이 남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 되고, 우리가 이렇게 할 때에 정말 건강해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고, 또 우리가 화목할 수도 있고, 가정의 모든 문제는 건강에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건강만 해결되면은 그 다음 문제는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건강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시고 또 주어진 모든 빛들에 좀 더 열심 내고 이렇게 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찌 들으면 이제 볶음곡식도 필요 없고 놋그릇도 필요 없고 은팔찌 목걸이도 필요 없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은 그 계단을 함께 가는 거지, 그죠? 예, 우리가 아, 앞으로도 이거 외에도 또 다른 요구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새로운 빛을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개혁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빛이 계속 전진한다 그랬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이제 저녁 굶고 곡식과 소금 잘 먹고, 예, 은 잘 차고 놋그릇 잘 쓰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할 때 체력이 증강되지, 다른 건 다 버리고 이렇게 뭐 은사 침낭 패드 쓴다고 어, 완벽한 호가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빛들을 하나하나 소중히 간직할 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